네, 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제로투세븐입니다. 제로투세븐 잠시 월봉으로 좀 볼까요? 월봉으로 보면 신저가를 찍지 않은 바닥 라인이네요. 신저가는 여기가 신저가고, 그럼 크게 보면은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있는 쓰리바닥이네요. 쓰리바닥 여기까지 꼬리까지 생각하면 이렇게 쓰리바닥을 만들고 있는 라인이다. 그리고 여기만 돌파를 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를 돌파해서 지지를 받는다 그러면은 여기는 강력하게 지지 라인을 받을 수 있는 공구리 라인이 되겠죠. 공구리가 단단하게 쳐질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면 되고, 그리고 단기 추세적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보여지네요. 20일 정도, 5,400원 정도까지는 단기적으로 상승 여력이 보여지고, 그래서 여기 상승 후에 여기 부근에서의 어떤 움직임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지지를 받을 것이냐 아니면 다시 내려와서 하락 추세를 탈 것이냐, 그 문제일 것 같은데, 일단 5,470원을 찍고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월봉으로 봤을 때 뭐 그렇게 나쁜 모습은 아직까지는 아니다 라고 보고 있고, 일봉으로 돌아와 보면 일봉으로 봤을 때도 여기 검은색 241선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있는 공간입니다. 왜냐면 그 위로는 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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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물이기 때문에 여기는 전체적으로 매물이 어느 정도 자리를 많이 잡고 있어요. 왜냐면 보시면 거래량 터진 음봉들 피뢰침들이 있거든요. 이게 보면은 양봉에서도 이게 거래량 터지죠. 음봉에서도 거래량이 많이 터졌거든요. 이런 경우는 피뢰침 만들면서 음봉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매물이라 큰 매물들이 있습니다. 매물들이 있다고 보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 이상 말고 그냥 딱 한 5,000원 정도까지만 반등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근데 현재 지금 시장 상황이 안 좋죠. 안 좋으니까 이 종목도 지금 아래로 지금 뚫으려고 하잖아요. 여기를 어디를 지지를 좀 받아야 되냐 보면은 4,200원, 4,200원부터 4,000원까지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우선 지켜보기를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다가 쭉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이 종목은. 그래서 일단은 매수를 매수 관점이라기보다는 4,000원대까지, 4,200원에서, 그러니까 한 종목, 이런 종목은 관종에 하나 종목을 사놓고, 한 주만 사놓고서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어디까지 빠지는지, 지지라인을 버티는지, 이탈시키려는지, 거래량과 어떤 움직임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얘를 이젠 단기적으로 어느 정도 추세를 보면은 예, 지금 이 아래 내려가는 이 추세, 이 하단 추세를 깨트리고 내려가려는 모습을 보이면 무조건 이제 손절로 끊어내야 되고, 이거를 좀 지지를 받고 여기 단기적으로 찍고 뭐 올라오던가 이런 식으로 어쨌든 중요한 공구리 라인이 이 밑에 한 4,000원 밑에는 좀 튼튼하게 받쳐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밑에를 뚫고 내려가냐 안 뚫고 내려가냐 이 모습을 잘 보고서 진입을 한번 하면은 그래도 단기적인 상승을 볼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네, 단기적인 상승을 그래도 한 번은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어쨌든 시간적인 조정도 많이 거쳤죠. 고점 찍고 이게 21년도 6월 달인데 22, 23, 24, 2년을 넘게 어쨌든 박스 만들고 내려오고 그리고 파동 주면서 내려오고 있는데, 그러면 여기 박스 만들었던 위까지는 여기 위에는 여기 그러니까 7,100원 위에는 7,160원 위에는 매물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는 거래량들을 보면 그렇고 어쨌든 여기는 매물이 많아요. 매물이 많기 때문에 그 이상은 단기적으로 조금 올라가기는 좀 어려운 구간이다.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도 그나마 조금 단기적으로 만약에 치고 올릴 수 있는 구간은 6,200원까지. 그래서 여기는 체크를 풀고 목표가를 설정한다면 이 정도까지는 볼 수 있다. 하지만 여기까지는 지금은 비추고 한 이 정도까지 5,000, 이것도 좀 많네요. 5,160원, 5,160원까지는 단기적으로 한번 찔러러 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쨌든 지금 여기서 수렴을 거치고 있는데 횡보를 하면서 뭐 조정을 하고 있고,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 내려왔고 볼린저 밴드 하단도 이제 계속 수렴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그러니까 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타고 내려오는 순간 더 내려올 수 있어요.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다. 이만큼에 대한 파동만큼 하락으로 내려올 수 있으니까 그 점 꼭 유의해서 하셔가지고 이거는 4,000원대 근처까지 올 때까지 한번 조금 기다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개인적으로 좀 본다면 4,000 아까 봤듯이 한 4,100원부터 4,000원대까지 이 라인이 조금 중요한 위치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짧게 매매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솔직히 지금부터도 원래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점이라기보다 이게 애매해요. 그러니까 손절을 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해서 4,000원, 이게 4,000원 이탈시키면 그냥 칼 손절 해버리고 다른 종목으로 가버리는, 예, 여기 4,000원 이탈하면은 손절 바로 처리해서 아래 한 번 더 팔 때까지 이건 좀 기다리고, 그리고 한 번 더 팠다 그럼 그때 이제 다시 매수 타점을 잡는 그런 방법도 있고, 아니면 진짜 한 4,100원부터 4,000원까지 일단 한 주만 사놓고 기다려보는 거죠. 기다려보고 여기를 어떻게 지지를 받을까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이 단기 추세, 이 단기 하단 추세를 어떻게 버텨내냐에 따라 달릴 것 같고, 이 단기적으로 어쨌든 이 소파동의 추세는 살짝 위로 살짝 올려놨어요. 여기 이 파동보다 이 파동이 높죠. 이 파동이 조금이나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려놨기 때문에 또 보면은 지지받을 수 있는 라인 여기 보이는 4,100원, 4,100원 정도, 4,100원이 지지 라인이니까 4,100원부터는 매수를 한 번씩 조금씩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4,100원부터 4,000원까지는 분할 매수 타점이라고 보겠습니다. 이것도 4,200원도 치우고, 네, 거기가 지금 여기가 지지 라인이네요. 여기가 지금 이 아래 빗각이 지지 라인입니다. 4,100원 정도, 4,120원. 그때까지 한번 좀 기다려봤다가 매수를 분할 매수 관점으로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올라가게 되면 아까 체크했듯이 여기까지도 보여지지만 그 전에 매물대, 그냥 매물대에서 팔아버리는 5,000원대에서는 일단 정리하고, 그 다음에 더 올라가게 된다면은 한 6,000원까지도 볼 수 있다라고 그렇게 체크만 해놓겠습니다. 여기까지 제로투세븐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